자, 한글화 마스터입니다. 닷핵 Vol.1 감염확대 21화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레벨을 34까지 찍은 상황이고요. 이렇게 장비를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그거 중요 아이템 써야지. 어디 있지? 아, 이거 씁시다. 파워업! 아! PC 데이터 입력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안 되는구나. 실제로 이런 식으로 몇 달 운영 안하고 사람이 안 한다는 이유로 섭정하는 게임 허다함. 아, 그래요? 좋습니다. 일단 갑시다. 지난번에 실패했던 스케이스를 잡으러 왔습니다. 레벨을 올렸고요. 아이템을 많이 모았습니다.
アウラ。
이벤트를 또 봐야겠네.
届いてたんだ、私のメール。でも間に合わなかった。
待って、僕は君に聞きたいことが。やめろ
야메룬다! 아우라 성우 사카모토 마야. 아, 그래요? 몰랐네. 데이터 드레인 당함. 좋아. 지난번엔 실패했지만 이번엔 널 족쳐버리겠다. 플투 에뮬로는 잘 돌아가는군요. 그렇습니다. 매우 잘 돌아가죠. 이거 스킵 되나? 스킵 되네요. 지난번에 봤던 일단 공격 스킬 가고. 야, 나 왜 죽었어? 좋아, 가고 공격 스킬 기혼. 일단 마구 때려, 마구 때려. 잠깐만. 아이템 치료의 물 미스트랄 미스트랄 회복하고.
저지먼트. 이게 아마 데미지가 한 200, 300 들어갈 거예요. 아, 200 정도밖에 안 들어가네. 야, 회복해. 내가 때릴게. 아, 야, 임마! 소생. 소생. 미스트랄 쓰고, 아, 맞다. 이거 쓰자. 투사의 피, 카이트. 아, 또 죽었어, 씨. 투사의 피. 사냥꾼의 피. 좋아, 공격 스킬 써. 스킬. 이런 쌍. 좋아. 아, 어쩔 수 없다. 내가 회복을 해야겠다. 어쩔 수 없이 내가 회복을 하는 수밖에 없다. 야, 기혼을 써야지. 뭐 하고 있는 거야? 좋아. 그리고 투사의 피를 블랙로즈 쓰고, 사냥꾼도 블랙로즈 쓰고, 저지먼트. 야, 이 정도면 살 거야. 좋아. 나오자마자 바로 아이템 쓴다. 야, 공격 스킬 써. 와, 야, 나 죽겠다, 야. 좋아. 스킬 한번 써보자. 몽환조무.
無限勝負。
좋아. 야야야! 미스트랄 왜 죽었어? 좋아. 일단 버프를 계속 유지시켜야 되는 게, 야, 너무 저지먼트 또 쓴다. 근데 체력이 많기 때문에 문제는 없고. 아, 맞다. 미스트랄 SP 회복해야 되는데. 좋아. 기혼.
블랙로즈, 미스트랄, 500, 300. 좋아. 좋아, 스킬 몽환조무. 지금이야. 마구 때려. 뭐야? 데이터 드레인. 아, 얘한테 걸렸네? 하필이면? 회복을 부탁해. 온갖 상태 이상이 다 걸렸어. 오, 좋아! 됐어! 공격해! 아, 야야! 야, 나 살려! 야, 나 살려! 좋아, 잘했어! 아, 이거 원래 피가 달지 않아요. 원래 피가 다는 게 안 보여요. 그니까, 아, Protect Break라는 메시지가 나올 때까지 그냥 무진장 때려야 돼요. 공격 스킬 부탁해! 잠깐만. 저지먼트? 아이씨, 회복부터 해야겠지? 어쨌든 블랙로즈는 살았어. 블랙로즈가 딜을 하도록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그리고 기혼, 미스트랄, 카이트, 치료의 물로 일단 블랙로즈는 죽으면 안 되기 때문에 블랙로즈가 계속 딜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몽환조무. 아, 젠장! 소생의 비약, 미스트랄, 소생했으면 바로 기혼. 아, 일단 블랙로즈 회복해주고 저지먼트? 야, 카이트! 아니다. 이거 데미지가 200 언저리로 나오니까 죽진 않을 거야. 야, 공격 스킬 쓰고 내가 힐할게. 내가 힐할게. 니들은 공격해. 기혼. 미스트랄 공격해. 카이트. 나도 간다. 몽환조무. 좋아, 데미지 들어간다. 좋아.
제발 Protect Break 좀 빨리 좀 떠라. Protect Break 떠라. 제발 부탁이다. 야, 스킬 들어간다. 야, 이거 데이터 드레인이다 이거. 제발 블랙로즈한테만 데이터 드레인 쓰지 마라. 부탁이다. 다른 애한테 써라. 아이씨, 그래. 차라리 카이트한테 써. 데이터 드레인을 당하면 모든 디버프가 다 걸립니다. 바로 공격 스킬. 야, 나 좀. 야, 회복해. 좋아. 빨간색 없어졌을. 지금! 저지먼트. 괜찮아. 이 정도면 안 죽어. 아, 기혼을 더 챙길 걸 그랬나? 치료의 물, 블랙로즈. 블랙로즈가 딜을 계속 줘야 되기 때문에 좋아. 공격 스킬을 부탁해. Protect Break 떴다! Protect Break 떴어. 데이터 드레인 간다 이 새끼야. 내가 너를 데이터 드레인 해주마 이 자식아. 너의 데이터를 내가 임마 이 새끼야. 너의 데이터를 내가 가져가 주겠어. 좋아, 이제부터 바이러스 코어 F. 좋습니다. 이제부터 딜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야, 공격 스킬 써. 야, 끝났다. 야, 이씨. 좋아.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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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이 새끼야. 좋아, 체력 4500. 드디어 체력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게 뭐 움직이질 않는데? 좋아, 아이템. 투사의 피. 몽환조모. 야, 얘 왜 안 움직이냐? 상관은 없지만 스케이스 이 개자식. 오, 뭐야, 뭐야, 뭐야. 야, 방심하지마. 오, 야, 야! 잠깐만. 아, 미스트랄 살았구나. 죽은 줄 알고 회복하려고 그랬지. 체력 3 남았었어.
야, 방심하지 마. 죽여! 좋아! 150, 100, 40, 2, 1! 잘 가라, 이 새끼야! 와, 살았다. 닷핵 시리즈 최고의 강적을 쓰러뜨렸습니다. 34 정도면 되네요. 와, 근데 너무 세다, 인간적으로. 오메가 웨폰 같은 녀석인가요? 오메가 웨폰이 어떤 애였는지 기억이 잘 안 나서. 뭔가가 쭝쭝쭝쭝 나오는데 지금 무슨 상황이야? 응? 다 없어졌네? 어, 뭐야? <laughs> 이것은? 오, 저게 다 위에 올라갔네? 얜 뭐야? New boss인가? 설마 얘도 잡아야 돼? 응? 헬바. 오, 얘가 뭔가를 한다. 헬바.
クビア。
크비야?
僕たちは何も分かっちゃいなかった。そしてこれが僕たちの戦いの本当の始まりだった。
이제부터 싸울 보스는 대부분 저런 식으로 기괴하게 생겼습니다. 닷핵 감염확대. 오늘 보너스 던전까지 다 돌 수 있을까? 캐릭터 디자인 사다모토 요시유키, 스토리 카즈노리 이토, 이토 카즈노리, 스크립트 모리 키린, 카이트 무기 드시면 됨. 어디로 가서 먹죠? 근데 엔딩을 보면서 느낀 건데 이 게임이 거의 풀 보이스인데도 불구하고 이벤트 자체가 얼마 없어가지고 거의 영벽괴 수준? 영벽괴의 풀 보이스 벽괴의 음성 지원이랑 비슷한 수준인 것 같아. 분량 자체는. 예, 1편이 성공적으로 끝났네요. 이제 1편의 데이터를 또 2편에서 넘어 가지고 가서 할 수 있으니까 이 얼마나 기쁘지 아니한가. 클리어 후에 뭐 할 게 많나요? 아, 그 공략집에 있어요? 한번 볼까? 번외 이벤트 슬래시 이쪽 BBS 게시판을 보다 보면 슬래시 이쪽이라는 글이 올라와 있는 것을 볼 수 있다. 이거네. 시의 영웅은 했고, 누군가를 위한 거인, 사이버 커넥트 2 사운드팀. 2편은 감염 확대하는 다른 타이틀인가요? 네, 다른 게임입니다. 2편은 말 그대로 2탄인 거죠. 뭐라고 해야 되지? 영웅전설 2 그런 느낌으로.
누군가를 위한 거인이라는 뭐 그런 필드로 가야 된다네요. 푸치쿠소 육성이라는 게 있는데, 그리고 800 유순의 서라는 것도 있고. Produced by 반다이. 주인공도 내용도 전혀 다르겠네요. 카이트 마음에 들었는데 감염 확대도 아니 뭐지? 악성 변이도 주인공 카이트일걸요? 제가 알기로? 악성 변이도 처음에 카이트로 시작해요. http는 // www.dothack.co.kr. Clear flag를 입수했습니다. 저장해야 됩니다. 이거를 저장을 해야 좋아요. 이렇게 바로 가네? 오, 새로운 메일. 반다이 우치야마. 자네는 텔타이르의 관에 떠다니는 환상의 거인을 본 적이 있나? 소문에 의하면 수천 년 전에 거인을 호송하던 비행선단이 어떤 사고에 휘말려 거인과 함께 영원히 방랑하고 있다는 건. 불길한 누군가를 위한 거인, 이 키워드를 사용해서 끝없이 방랑하는 저주받은 선단의 수수께끼를 풀어보게. 출신, 참 말 안하고 넘어갈 뻔했군. 자네의 아이템 박스에 바이러스 코어 T를 추가해놨다네. 닷핵 Volume 1 clear를 축하드립니다. 당신은 볼륨 1의 clear flag를 입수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저장한 데이터는 황색으로 표시됨. 은 볼륨 2에서 계속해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Clear flag를 입수하지 않은 데이터는 볼륨 2에서 이용하실 수 없으므로 주의하십시오. 또한 현재 데이터에서 계속하여 모험을 실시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메인 스토리는 진행되지 않습니다. Clear 후 입수한 아이템이나 경험치는 볼륨 2에 가지고 올 수 있으므로 캐릭터를 충분히 강화시키고 나서 속편을 계속하실 수도 있습니다. 뭐 이렇게 있네요. 송이버섯 재배 성공. 송이버섯이 이렇게 생겼어? 산양 송이버섯 연구소에서 지금까지 불가능하다고 했던 송이버섯 인공재배에 성공했다고 발표했다. 그러나 실은 송이버섯이 아닌 그와 비슷한 솔잎버섯이었다. 맛과 식감 모두 훌륭하지만 역시 송이버섯과는 다르다. 네로 대수사선. 야마나시현 고우시 교회에서 대규모의 네로 미확인 동물 포획 작전이 있었다. 지금까지 이곳에서의 네로 목격 정보가 많았다. 결국 포획 작전의 성과는 없었지만 지역 바비큐 대회는 대성황을 이뤘으므로 주최 측의 성과는 있다고 볼 수 있다.
캐스팅 보니까 미아는 오가타 메구미 아니군요. 아, 그래요? 그렇군요. 그걸 안 봤네. 아무튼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하겠습니다.